티샷을 쳤는데 공이 멀리 안 가고 살짝만 움직였어요. 이거 다시 쳐야 하나요? 아니면 그냥 헛스윙인가요? 티잉 구역에서 스윙은 했는데 정타가 안 맞아서 공이 몇 센티만 굴러가거나 티 위에서 툭 움직인 상황. 이거 은근히 많이 나옵니다. 이때 보통 이렇게 생각하죠. 이 정도면 안 친 거 아닌가? 다시 치면 되는 거 아니야? 헛스윙이랑 뭐가 달라? 결론부터 말하면 그건 헛스윙이 아니라 정식 스트로크입니다. 진짜 중요한 기준은 이거예요. 공이 얼마나 갔느냐가 아니라 스트로크를 했느냐입니다. 공을 치려고 스윙했고 클럽이 공에 맞아서 공이 조금이라도 움직였다면 그건 명백한 스트로크입니다. 그래서 공이 이 미터를 가든 십 센티미터를 가든 살짝만 움직였어도 그건 일 타로 계산됩니다. 이때 공은 움직인 그 자리에서 그대로 플레이해야 하고 다시 티에 올리거나 노카운트로 처리하면 안 됩니다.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헛스윙은 공을 못 맞춘 경우, 공이 조금이라도 움직였으면 헛스윙 아님 일 타. 한 줄로 정리하면 티샷은 거리 말고 움직였으면 일 타. 손해 줄이는 골프를 계속 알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